당신의 스타일리스트 레어리입니다. 컨설팅에서 고객분들이 나이 관계없이 요즘 많이 물어보셨던 질문이 있어요. 저 앞트임 makeup 해야 하는 유형인가요? 일단 앞트임 메이크업이 정확히 뭔지부터 볼게요. 아이 메이크업에서 라인을 그리는 곳이 크게 네 구역인데 아이라인, 언더라인, 아이라인 꼬리, 눈 앞머리입니다. 그 중에서 이렇게 눈 앞쪽 뾰족한 영역에 블랙 라인을 그리는 것을 앞트임 메이크업이라고 해요. 이 네 개 영역 중에서 여러분도 아이라인과 아이라인 꼬리는 많이 활용하실 텐데 underline과 앞트임은 daily에서 많이들 생략하는 편이죠. 앞트임 메이크업은 메이크업을 쉽게 진해 보이게 하는 영역입니다. 뭔가 과해 보일 수 있어요. 아이라인은 원래 검은 속눈썹이 있는 곳에 검은색을 추가하는 거라면 앞트임 메이크업은 아무것도 없는 살에 검은색을 그리는 셈이기 때문이죠. 근데 이걸 요즘 많이들 해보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주제는 앞트임 makeup 해야 하는 유형입니다. 에스파 카리나님의 경우 앞트임 메이크업이 상당히 잘 어울리는 유형입니다. 카리나님의 경우 예전에 눈썹 분석을 한 적이 있는데요. 얼굴 특징을 보면 미간이 살짝 넓고 입술 아래가 약간 왜소한 무턱입니다. 눈썹 산이 강한 아치형 눈썹은 시선을 더 바깥으로 퍼져 보이게 얼굴을 메추리알처럼 더 볼록해 보이게 하고 앞머리가 살짝 두꺼운 일자 눈썹이 시선을 얼굴 안쪽으로 모아줄 수 있다고 했죠. 앞트임 메이크업도 비슷한 역할을 합니다. 시선을 얼굴 안쪽으로 쏠리게 합니다. 좌측은 눈썹 앞머리도 연하고 앞트임 메이크업도 없어서 시선이 얼굴 중심이 아닌 바깥으로 퍼진다면 우측은 앞트임 메이크업과 도톰한 눈썹 앞머리가 시선을 얼굴 안쪽으로 딱 잡아주고 있죠. 좌측은 미간이 넓어 보이고 얼굴 여백이 느껴지지만 우측은 미간이 넓다는 느낌이 거의 들지 않습니다. 다만 어떤 메이크업을 보면 앞트임 메이크업이 안 어울려 보이기도 합니다. 인위적이거나 사나워 보이죠. 카리나님의 눈 모양을 들여다보면 기본적으로는 쌍꺼풀 앞머리와 눈 앞머리가 만나는 인아웃라인 쌍꺼풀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앞트임 메이크업에서 중요한 특징은 다른 부분인데 올라간 눈매라는 점입니다. 눈 앞머리보다 눈꼬리가 위쪽에 위치해 있죠. 이런 눈에 앞트임 메이크업을 하면 눈 앞꼬리가 더 내려가 보이면서 눈꼬리는 더 올라가 보이겠죠. 눈이 아주 날카로워 보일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특징은 눈동자가 큰 편이 아닙니다. 좌측 눈은 흰자 여백이 많이 보여 좀 더 시원해 보이고 우측 눈은 검은자 비중이 커서 더 깊어 보이죠. 이 사진들을 비교해 볼게요. 섬세한 영역이니 집중해서 따라와 주세요. 좌측은 눈동자를 커 보이게 하는 효과가 적은 색이 밝은 렌즈를 꼈고 우측은 진하고 직경이 큰 렌즈를 껴서 흰자 여백을 줄였습니다. 좌측은 아이라인 꼬리를 더 올려 그렸고 우측은 아래 방향으로 내려서 뺐죠.
둘 다 앞트임 메이크업이 되어 있는데 좌측에서는 눈 앞머리 흰자가 많이 보이면서 뭔가 인위적이고 날카로워 보이는 이미지를 주고, 우측에서는 앞트임이 미간 쪽 여백을 줄이고 얼굴 안쪽으로 시선을 모으는 역할만 합니다. 물론 날카로운 이미지를 주고 싶다면 좌측 메이크업도 훌륭한 디자인입니다. 다만 어떤 사람들은 좌측 사진을 보고 카리나님 앞트임 메이크업 안 어울려 라고 하고, 우측 사진을 본 사람들은 카리나님 앞트임 메이크업 너무 예쁜데 나도 따라하고 싶어 라고 하시는 거죠. 정리하자면 눈동자가 작거나 눈꼬리가 많이 올라가 있다면 앞트임 메이크업이 안 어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미간을 줄이고 싶어 앞트임 메이크업을 한다면 다른 메이크업을 변형해 주시면 됩니다. 내 눈을 오래 들여다봐서 눈꼬리 높이, 눈동자 크기, 몽고주름 형태 같은 내 눈이 가진 특징들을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 사용할 줄 아는 것이 메이크업에서 중요합니다. 최근 카리나님의 경우 앞트임 메이크업을 계속 하긴 하는데 과거에 비해 컬러를 많이 밝게 하는 편입니다. 과거에는 다크 브라운 라이너를 썼다면 최근에는 브라운 섀도우만 쓰고 있어요. 눈은 트여 보이는데 훨씬 부드러워 보이죠? 여백은 보완하면서 원하는 이미지를 잘 구현한 훌륭한 예시입니다. 결론입니다. 눈꼬리가 올라가 있는 경우 앞트임 메이크업을 하면 인상이 더 강해 보일 수 있다. 활용하고 싶다면 아이라인 꼬리를 내려보자. 눈동자가 작은 경우 앞트임 메이크업이 흰자 여백을 더 부각시킬 수 있다. 활용하고 싶다면 렌즈를 함께 활용해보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든 사람은 각자의 매력이 있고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분석을 원하시는 연예인분이나 헤어 makeup 패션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악플은 저희뿐만 아니라 연예인분들께도 큰 상처가 됩니다. 부드러운 댓글 부탁드립니다.